할렐루야. 어, 월요일 아침 맞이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한 주 동안 건강 유의하시고 은혜 가운데 또 주와 동행할 수 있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에, 이 추운 날씨에 이제 목을 좀 보호를 안 했더니만 목이 조금 부었어요. 그래서 지금 조심하고 있는데 어, 목소리가 조금 잠기더라도 어, 양해해 주시고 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계속해서 욥기 삼십삼 장을 말씀을 나누게 되죠. 아, 욥기서가 상당히 깁니다. 아, 이렇게 길게 고난에 대해서 또, 어, 자기의 아픔과 또 상처, 자기의 이 고민들, 자기의 부족함들, 자기의 연약함들을 고백하는 시가 또 이렇게, 예, 흔치 않죠. 그만큼 고통이 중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잘 상세하게 고통당하는 자의 마음을 잘 표현했던 시의 고백이 욥기에 있습니다. 어, 시편을 보면 그런 구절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만은 시편의 대부분은 찬양과 감사와 또 하나님 앞에 대한 이 의지, 고백, 믿음, 어, 또 승리, 어, 이런 부분에서 다 기재해 있다면 이 욥기서는 그야말로 어, 이 고난당하는 자의 깊은 침체와 또 연약함과 아픔과 또 겹겹이 둘러싸인 상처가 얼마나 깊은가를 아주 깊은 어, 시적인 용어로 어, 계속해서 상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제 욥기의 하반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십삼 장에 엘리후라는 젊은이가 찾아와서 욥과 욥의 세 친구를 말씀에 근거해서 꾸짖는 것을 보게 되죠. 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 그들이 경험했는 하나님에 대해서 일편적인 하나님만을 알고 있으므로 이 일에 대해서 바르게 하나님의 교훈을 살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몇 군데 등장합니다. 모든 말씀이 중요하지만 십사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말씀을 하실까? 그 이유에 대해서 십칠 절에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예요? 어, 착한 행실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행실로 나아가기 위해 또 무엇보다 마음 가운데 있는 에, 교만을 버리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들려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십사 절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 사람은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과 의로운 사람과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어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는 특징이 한번 보십시오. 마음이 굳어 있거나 마음이 교만하거나 행실이 올바르지 못할 때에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우리도 일상생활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가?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또 듣고 있는가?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한다는 것은 다른 소리를 듣고 있는 것이고, 다른 행실로 채워져 가고 있다는 것이고, 다른 방향으로 나간다는 증거이죠. 오늘 이 하루도 주의 말씀이 잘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말씀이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아름답게 주와 동행하는 믿음의 모든 성도와 또 주의 몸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